안녕하세요. 위기는 기회다. 애터미를 만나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스타마스터 정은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위기의 끝에서 새로운 기회를 마주하는 벅찬 순간이 되시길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길냥이 두 마리 집사로 사랑하는 남편과 지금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애터미를 하기 전에는 고삼들 수학과외를 했는데요. 대학교 아르바이트로 시작한 과외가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일이라는 자부심과 적지 않은 수입 덕에 십칠 년 동안 꾸준히 그 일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 직업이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갑자기 갑상선암 판정을 받은 거예요. 서둘러 수술을 하고 후유증으로 나오지 않는 목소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휴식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쉬면서 아, 과외가 결코 평생 직장은 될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무언가 다른 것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일만 오랜 기간 했던 저한테 허락되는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수술하고 쉬면서 우연히 엄마가 진행하시던 애터미 사업을 도와드리게 되었어요. 사실 제가 애터미를 처음 들어본 것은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제 스폰서님이신 막내 이모께서 엄마와 저에게 애터미를 전달해 주시려고 인천에서 대구까지 오셨는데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다단계에 대한 편견으로 듣지도 알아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저희 엄마가 막내 이모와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땐 엄마가 다단계를 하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뭐 용돈벌이로 하신다고 생각해서 굳이 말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삼 년 뒤 제가 아프고 엄마의 사업을 도와드리며 제 눈으로 직접 알아본 애터미는 제가 알던 다단계와는 많이 달랐어요. 누군가에게 강매하는 일이 전혀 아니었더라고요. 오히려 크게 영업한 것도 아닌데 자꾸 주변에서 자발적인 재구매가 들어오는 너무나 신기한 일이었어요. 애써 팔지도 않는데 팔려 나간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나도 한번 애터미 제품을 전달해 볼까? 고민도 했어요. 그렇지만 애터미 제품이 저렴해도 너무 저렴해서 생활비까지 벌기에는 무리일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사업을 전개하고 계신 막내 이모께서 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한 달에 천만 원도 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말도 안 된다고 했더니 그렇게 못 믿겠으면 직접 보고 판단해 보라고 하시면서 야, 하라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한번 알아보라는 거야. 그렇게 호통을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는 거야 뭐 어렵겠냐 싶어서 석 달을 연속해서 세미나에 가기로 약속을 하고 석세스 아카데미에 처음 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갔을 땐 우와, 다단계 하는 사람들 정말 많구나. 그런데 왜 화장품 파는 곳에 이렇게 남자들이 많지? 라고만 생각했지 특별한 느낌은 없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갔을 때부터 강의 내용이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강의를 들어보니 새로운 생각의 패러다임이 열리고 그 꿈이란 것을 나도 한번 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세미나에서 회장님의 아니 부자로 살아갈 꿈을 제발 꿈을 좀 꾸라는 그 간절한 강의를 듣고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진지하게 써내려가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저 나름 참 잘 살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정작 부모님께는 제발 오래오래 사세요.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작 생활비는커녕 용돈조차 넉넉히 드리지 못하는 그런 못난 딸이었더라고요. 몸이 회복되고 가외를 다시 하면 저 혼자는 예전처럼 뭐 그럭저럭 살아갈 수 있겠지만 정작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런데 애터미가 진짜라면, 이게 정말 진짜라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영업 경험도 네트워크 경험도 전혀 없었고 그것도 가외 세미 다단계를 주위의 만류에 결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외를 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공부를 안 해서 못하는 거라는 걸요. 해보지 않고 안 된다고 이야기하기 싫었습니다. 여러 고민 끝에 저는 일단 한번 시작해보자고 마음을 먹고 저 스스로에게 시험 날짜를 잡았어요. 딱 일 년. 일 년만 해보고 생각한 것과 다르면 그때 그만둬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스폰서님께 물어보니까 시스템에 들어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엥? 시스템이 뭐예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일 투성이었습니다. 그저 시스템에 들어오라고만 이야기하시니까 어떡해요? 답답한 제가 직접 알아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본 애터미 사업은 누군가를 피해보게 하는 것도 내가 손해볼 것도 없더라고요. 게다가 조직을 이루고 함께 성장하는 사업이라 부담감도 덜했습니다. 저는 예기치 않았던 이런 병이 찾아오고 일이 끊어지자 수입이 없어지는 것에 대해 엄청난 불안감을 느꼈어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은 노동을 하지 않는다고 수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소득이 계속 생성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또다시 이런 위기가 찾아와도 애터미라면 걱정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터미 사업은 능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 월마감 등 흔히 생각하는 사업에 필요한 자본금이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인데요. 가게를 차릴 필요도 없고 판매할 상품을 미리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업인데 내 돈이 안 드는 사업, 믿어지시나요? 그런 사업이 바로 애터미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죠. 특히나 초보 사업자들에게 유리한 방식인 이유는 애터미는 바이너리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내 좌측과 우측 두 라인의 그룹만 관리하는 구조라서 사업이 어렵지 않습니다. 애터미 사업은 내가 소개한 사람들과 그룹을 만들어 함께 진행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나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냐고요? 애터미 마케팅 플랜에서 수당의 조건을 보면 내 하위 그룹에서 일어난 매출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요. 스폰서의 입장에서는 파트너와 함께 힘을 합쳐 내 그룹을 튼튼하게 구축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인정해주는 하위 파트너가 몇 단계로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 아래로 무한으로, 즉 무한 단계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즉 내 하위 그룹에 소속되어 있으면 전부 나에게까지 공유가 된다는 거죠. 심지어 이 무한 단계 속에는요, 애터미의 글로벌 원 마케팅으로 인해서 전 세계 회원 누구나 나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럼 애터미의 수당 구조도 알려드릴게요. 애터미 수당의 종류는 네 가지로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후원 수당, 두 번째 직급 수당, 그리고 교육 수당과 승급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먼저 직급 수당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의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부터 다이아몬드 마스터, 샤론로즈 마스터, 스타마스터, 로열마스터, 크라운마스터, 그리고 마지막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총 일곱 단계가 있습니다. 세일즈 마스터부터 임페리얼 마스터 순으로 점차 직급이 높아지는 구조인데요. 애터미에서는 내 파트너를 나와 같은 직급으로 좌측과 우측 각각 두 명 이상 육성하게 되면 그 다음 직급으로 승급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세일즈 마스터인 내가 내 하위 파트너 중 나와 같은 세일즈 마스터를 좌측과 우측에 각각 두 명 이상 육성하게 되면 다음 직급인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게 됩니다. 각 직급에 달성하면 후원수당과 함께 직급수당도 받을 수 있는데요. 직급수당은 회사 총 매출 피브이 중 이십 퍼센트를 직급에 따라 차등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요. 첫 번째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는 전체 직급수당 이십 퍼센트 중 절반인 십 퍼센트를 뚝 떼어서 세일즈 마스터끼리만 공동 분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세일즈 마스터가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시기인 만큼 보다 빠르고 안정적인 수입을 구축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후원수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애터미의 후원수당은 매일매일 정산되는 수당으로 나의 좌우 하위 매출을 기준으로 삼십만 피브이가 되면 십오 점을 주고 칠십만 피브이가 되면 삼십 점을 줍니다. 이렇게 매출에 따라서 점수가 증가하는 구조인데요. 이 점수는 일 일 최대 삼백 점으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애터미의 상한선 제도인데요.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삼십만 피브이는 십오 점, 칠십만 피브이는 삼십 점, 백오십만 피브이는 육십 점, 이렇게 쭉쭉쭉 늘어나서 오천만 피브이는 삼백 점. 그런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조금 이상하죠? 이렇게 매출이 늘어나는 것과 점수가 늘어나는 것에 대한 비율이 다릅니다. 매출이 백육십육 배 성장해도 점수는 스무 배밖에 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상박 하우의 분배 구조입니다. 늘어나는 매출만큼 수당이 비례해서 늘어난다면 일찍 시작한 사람들만 많이 가져가는 구조가 되겠죠. 하지만 애터미는 이제 시작하는 사업자들이 월 이백만 원 정도의 안정적인 생활비를 벌 때까지 초기 사업자들에게 더 많은 점수를 후하게 부여해 드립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수당을 지급하는 삼십오 퍼센트라는 법적 기준 안에서 이토록 균형적으로 수당을 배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터미의 보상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럼 저처럼 네트워크도 영업도 이런 경험이 없는 평범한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애터미는 상생이 가능한 회사입니다. 네트워크 사업이란 게 보통 잘 되는 조직을 보면 조직 내 소통이 엄청 잘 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문성을 갖고 하는 전문직처럼 혼자만 잘하면 되는 일이 아니라 스폰서, 파트너들과 제심합력하여 함께 성장하는 가치를 느끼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다 함께 잘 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애터미는 제품력이 뛰어난 회사입니다. 저는 사업 초기에 제품에 대한 공부를 엄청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공부한 것이 무색하게 단지 제품을 사용한 경험을 토대로 제품을 추천해 드리니까 오히려 전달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야, 나 이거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 이렇게 자랑을 하고 제 체험 경험을 바탕으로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야 겨우 애터미 제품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아픈 애가 왜 이렇게 피부는 좋아지냐 그러면서 제 달라진 피부를 주위에서 먼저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소비자를 저처럼 직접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라는 고민 끝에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직접 감동을 느낀 스킨케어 육 종 그리고 이브닝 사 종 두 가지 제품으로 체험 세트를 만들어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한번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체험단을 뽑았어요. 사용 인증 미션도 드리면서 일주일간 꾸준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체험을 마치고 사용 후기 설문도 받았는데요. 그렇게 했더니 우와, 체험자의 절반 이상이 그 제품을 주문하는 소비자로 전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생소한 제품이라고 해도 직접 체험해서 애터미 제품의 절대 가격, 절대 품질을 경험한다면 효과적으로 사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런 애터미의 제품력이야말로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공 시스템이 있는 회사입니다. 보통 네트워크 회사에 대해서 편견이 많죠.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이 편견으로 인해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면 지나고 나서 엄청 후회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사업 시스템을 제대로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애터미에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성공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애터미의 시스템 안에서 세미나, 프로그램, 미팅 등 다양한 참여를 통해 노하우를 배우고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그 사례를 들어보고 배우는 거예요. 제품을 애용하는 것이 물론 생활비도 아낄 수 있고 그게 돈까지 된다는 것을 알려주면 굳이 안 할 이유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업자가 많이 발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사업의 성공 시스템에서 초대라는 키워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애터미는 네트워크 경험이 없어도 평범한 누구나 성공할 수 있게끔 시스템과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막상 애터미의 비전을 보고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초보 사업자들의 행복한 삶의 첫 발판은 바로 오토 판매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선 내가 오토 판매사가 되려면 오토 소비자들이 많아야겠죠? 오토 소비자란 무엇일까요? 바로 제품을 애용해 스스로 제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를 뜻합니다. 내가 써본 좋은 제품들을 소개하고 그렇게 하나씩 애터미로 마트 체인지를 하다 보면 포인트가 쌓이게 되어 수당이 발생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을 정확히 인지시켜 주다 보면 소비자도 애터미의 애용자가 될 수밖에 없고 오토 소비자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오토 판매사란 애터미 세일즈 마스터 직급을 자동으로 달성하는 사업자를 의미합니다.
십오 일 기준의 나의 좌측과 우측에서 각각 이백오십만 포인트가 달성이 되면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하게 되는데요. 일 일부터 십오 일에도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 십오 일부터 말일에도 세일즈 마스터가 된다면 월 이백만 원 이상의 꾸준한 소득을 안정적으로 얻는 오토 판매사가 됩니다. 내가 꾸준히 해서 오토 판매사가 된다면 나의 파트너도 오토 판매사로 이끌어주고 함께 성장하며 소득이 꾸준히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사업이 발전되는데요. 그것의 첫걸음이 바로 오토 판매사입니다. 그럼 안정적인 오토 판매사가 되는 저만의 꿀팁, 노하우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집중 몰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처음 삼 개월간은 센터를 포함한 모든 시스템에 플러그인 되어 집중 몰입했었는데요. 몰입하다 보니 애터미가 정말 누구에게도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는지, 그리고 내가 왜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나만의 에스티피 전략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실현 가능한 중기, 단기 목표를 잡아서 그것부터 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애터미를 시작했을 때 우선 인생 시나리오에다가 지금부터 일 년 뒤 월 이백만 원 애터미에서 벌어가기 라고 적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집중 몰입한 결과 월 이백만 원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고 나니 그 다음 목표가 더 쉽게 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도 집중 몰입을 해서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클리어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품으로 승부하는 것입니다. 이제 날이 많이 더워졌죠? 모든 여성들의 평생 숙제, 다이어트. 여기에서 또 착안해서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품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저는 다이어트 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이어트 방은 한 달씩 운행하며 매달 연계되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애용 점수 같은 것을 부여해서 주간 열정상으로 다양한 애터미 제품 경험도 하게 하고, 다이어트라는 같은 목적으로 서로 운동사진과 식단 사진도 공유하면서 애터미의 건강한 먹거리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자몰에서 득템한 제품들도 소개하고요. 끝날 때는 감량한 순으로 등수를 매겨서 시상식에서 애터미 상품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렇게 시상을 위해 쫑파티를 하면서 소비자분들에게 애터미 사업 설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비만 해도 이득이 된다는 부분을 많이 피력하죠. 그렇게 다이어트 방을 통해서 한 가지 두 가지 쓰시던 소비자분들이 완전 애용자가 되고, 본인이 수당 체계를 이해하다 보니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하시면서 오토 구매, 오토 소개, 오토 가입까지, 그러면서 몇 분은 사업가로서 세일즈 마스터 도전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사업자를 발굴하는 것입니다. 저는 애터미에서 사업자라 함은 저와 함께 애터미를 통해서 꿈을 꾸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과 그 간절함을 공감하고 함께 노력하는 이들이 제심합력으로 성공의 길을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평온하고 안정된 사람들도 어떠한 위기가 언제 찾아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 정작 위기가 왔을 때 내가 그동안 잡고 있었던 게 튼튼한 동아줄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듯이 위기의 기운이 느껴지는 분들에게 그럴 때 애터미라는 기회를 잡을 수 있게 평소에 꾸준히 안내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저는 체험으로 소비자가 된 분들과 꾸준히 만나며 센터나 세미나에 계속 초대했습니다. 어떨 때는 초대 프로모션을 진행하여 참여한 소비자에게는 좌우 개념과 계보도 그리고 수당 개념을 설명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직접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도와드리기도 했어요. 스스로 사업 설명을 이해하게 된 분들에게는요, 사업으로 확장할 수 있게 그렇게 함께 이끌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꾸준한 후속 관리를 통해서 사업자가 발굴이 되고 제 사업은 안정적으로 흘러갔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저처럼 막막한 미래에 대해 무기력증을 느끼고 있는 많은 분들과 함께 꿈을 꾸고 그 꿈을 만들어 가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가슴 벅찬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노하우를 여러분들의 방식대로 사업에 적용하셔서 차근차근 오토 판매사부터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과외 선생님에서 어엿한 사업가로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애터미를 만나기 전 나만 잘 살면 되지, 남들은 신경도 쓰지 않았던 제가 이제는 정말 돈을 버는 것보다 쓰는 게 정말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애터미를 만나면서 달라졌죠. 혼자만 잘 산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이런 걸 깨닫고요. 지금은 열린 마음으로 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파트너들도 함께 챙기면서 나 스스로도 조금 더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덕분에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요, 시간이 흘러가는 게 너무 즐겁다는 거예요. 이제는 나이 삼 년 뒤가 한숨부터 시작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왜냐고요? 제가 꿈꾸는 미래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삼 년 뒤가 되면 제가 오 학년이 되는데요. 일 년의 절반은 놀고 절반만 일하는 삶을 살 겁니다. 이게 가능한 게 바로 애터미를 통한 안정적인 시스템 소득 때문이겠죠. 그리고 노후에는 애터미 덕분에 일도 졸업하고 함께 나누면서 더욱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죠.
또한 저는 회장님을 보면서 나눔 문화와 남을 돕는 선한 영향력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그리고 제가 가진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아이가 없습니다. 시험관을 이 년 했지만 인연이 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재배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지만 저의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애터미를 하면서 후원을 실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이들 수를 매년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규정상 직접 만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언젠가는 제가 후원하는 그 친구들이 잘 성장해온 모습을 직접 보고 싶은 꿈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함께 살아가는 반려동물에도 관심이 있는데요. 애터미를 시작하고 오 년 전 첫째, 그리고 사 년 전 둘째, 이렇게 두 마리 유기냥이 남매를 입양해서 키우고 있으며 그런 길냥이들을 후원하는 쪽도 조금씩 폭을 넓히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그리고 무언가를 도와주고 그 부분에서 함께 짊어진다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큰 행복을 주는 일인지 이제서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서 인생의 위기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애프터 애터미 제삼의 삶을 꿈꾸고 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애터미, 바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들도 위기가 다가오기 전에 미리 애터미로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이 세미나 한 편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위기는 기회다! 스타마스터 정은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